자, 일 절부터 자연스럽게 지금 연결되는 말씀인데 어, 일 절, 이 절, 그리고 삼 절입니다. 세 가지가 나오, 나오는데 하나님 백성들을 상징하는 아주 중요한 이미지입니다. 이미지. 자, 여러분, 이 이미지 상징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 이미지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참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눈으로 뭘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눈으로, 영의 눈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보는 것, 생각하는 것인데 그 생각하는 것을 더 선명하게 생각을 하고 꿈을 꾸면 그것이 하나님의 성령의 그 능력과 이것이 딱 그 들어맞는 가운데 이제 영적인 파워, 능력으로 이렇게 폭발하는 것입니다. 첫 번째는 그 은혜 소낙비를 받으면 우리가 어떻게 변할까? 요렇게 변한다. 첫 번째가 이게 전쟁의 준마라는 말이 있습니다. 양떼, 어리석은 양떼와 반대 개념입니다. 어리석은 양떼가 아니가, 아니라 이제는 전쟁의 준마, 전쟁터의 그 어, 장벽들을 그냥 이렇게 뛰어넘는, 예, 이런 종횡무진 전쟁터를 뛰고 달리는 예, 준마. 자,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그림이 이렇게 좀 예, 그려지시나요? 자, 요렇게 요렇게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이전에는 어땠는가? 이전에는 어, 약했습니다. 예, 작은 것에도 걸려 넘어지고, 예, 이 마귀가 예, 유혹하면 그냥 허물어지고, 작은 말에 그냥 상처를 받고, 예. 안 그래야지 그래도 또 그냥 그렇게 넘어가고, 예. 작은 말, 작은 생각, 또 다른 사람들이 던지는 작은 그 이 돌멩이 이런 데 그냥 맞아가지고 그냥 픽픽 쓰러지던 약한, 예, 약한 양떼들. 근데 예, 은혜의 봄비를 맞으니까, 은혜의 소낙비를 맞으니까 이 양떼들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변한다 이거죠. 두 번째는 이 개념하고 약간 반대적인 이미지가 나옵니다. 사 절에 보시면 모퉁이 돌 이렇게 나옵니다. 모퉁이 돌. 자, 이 모퉁이 돌이라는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한 것이 여기 나오는 말뚝입니다. 말뚝. 모퉁이 돌이 유다에게서 나온다. 그 말은 유다 백성들이 모퉁이 돌이 된다. 그 말씀인데, 어, 이 모퉁이 돌 말뚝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있는 그대로입니다. 다른 뭐 것이 없이 요 말씀 그대로 뽑히지 않는 것이죠. 뽑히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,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요지부동, 흔들 수가 없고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는, 뽑으려고 했는데 안 뽑히는, 예. 하나님 백성들을 뽑아내려고, 예. 그렇게 해도, 예, 안 뽑힌다 이거죠. 예. 뽑히지 않는. 어, 자, 세 번째는 여러분 여기에 뭐가 나오는가 하니까 싸우는 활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싸우는 활. 자, 이 싸우는 활이라는 표현은 에, 아주 적극적인 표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느낄 수 있, 있죠. 에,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, 자, 이제 통틀어 가지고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왔다. 여기 전쟁의 준마도 권세 잡은 자가 되고, 모퉁이 돌이나 말뚝도 권세 잡은 자가 되고, 싸우는 활도 권세 잡은, 다 일제히 나와가지고 용사같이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그 이미지를 가질 때 이런 이미지를 마음속에 그려야만 되겠습니다. 우리가 참 주저앉아서 때로는 눈물을 흘릴 때에도 아니다, 이게 내 모습이 아니다 이러면서 전쟁터를 뛰고 달리는 majestic horse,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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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 있는 탁월한 전쟁터의 준마와 같은, 그리고 십 년, 백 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는 이 말뚝과 같은, 예, 뽑히지 않는 말뚝과 같은, 그리고 화살을 그냥 비처럼 쏘아내는 싸우는 활과 같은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오늘도 서야 될 것입니다. 봄비 때에 여호와께 은혜의 소낙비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만들어 줄 것이다. 우리가 이렇게 돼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되기 위해서 오늘 이 이미지를 우리가 머리에 그리면서 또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.